안녕하세요. 신혼부부 재테크 멘토 구채희입니다. 이번 영상은 결혼 3년 자산 5억 원을 모았다의 2탄 종잣돈 만들기와 내집마련 편입니다. 1탄은 결혼 전에 예비 부부를 위한 재테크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못 보신 분들은 얼른 보고 오세요. 자, 오늘은 절약저축을 통해서 종잣돈을 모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먼저 저는 소득의 60% 이상은 무조건 강제저축을 했어요. 그러니까 종잣돈이 어느 정도 모이기 전까지는 성실하게 저축을 해서 투자를 위한 시드머니를 차곡차곡 쌓았습니다. 저축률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가장 먼저 한 일은요, 가계의 현금 흐름을 완벽히 파악하는 일이었어요. 내가 얼마를 벌고 그 중에 얼마를 쓰는지, 특히 어떤 분야에 돈을 많이 쓰는지 그런 부분을 다 알아야 저축 전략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통장 쪼개기를 하고 가계부를 썼습니다. 일단 통장 쪼개기는 통장을 여러 개로 쪼개서 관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목적별로 통장에 이름표를 달고 예산에 맞게 각 통장에 돈을 이체한 다음에 그 안에서만 쓰는 거죠. 그러니까 한 통장에서 모든 소득과 지출을 관리하며 한눈에 파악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런데 생활비 통장, 투자 통장, 비상금 통장 이런 식으로 통장을 쪼개서 관리하면 한눈에 보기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매달 월급날에 부부의 소득을 한데 모아서 각 통장에 이체를 하고요. 예산 내에서 지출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일단 소득의 50% 이상은 무조건 투자 통장에 넣어두고 손대지 않았어요. 그럼 소득의 50%가 남잖아요. 이 돈을 생활비 통장에 전액 넣어두고 이 통장 안에서만 이제 생활비를 쓰니까 소득과 지출을 파악을 하기가 쉽더라고요. 가계부 쓰는 게 자신 없는 분들은 이렇게 통장만 여러 개 쪼개서 관리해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가계부도 꾸준히 쓰고 있어요. 가계부를 3개월 정도 쓰면 한 달에 얼마의 돈이 들어오고 얼마가 나가는지 대략적인 흐름이 머릿속에 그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주거비는 한 달에 70만 원을 쓰고 식비는 한 달 평균 40만 원 정도가 나간다. 경조사비는 30만 원 정도 쓰는구나. 이렇게 상위 항목별로 평균 금액이 파악이 되면 다음 달 예산을 세울 때 저축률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출을 조절할 수가 있더라고요. 사실 저는 평소에 꼼꼼한 성격은 아니에요. 그런데 결혼하고 약 3년 동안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가계부를 써왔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쓰려고 노력하지 않았고요. 저희는 맞벌이였기 때문에 주 1, 2회만 쓰고 최대한 쉽게 묶어서 썼어요.
예를 들면 마트에서 장을 보면 식재료 하나하나 기록하지 않고 마트 장보기 5만 원 이런 식으로 상위 항목만 파악하게끔 썼습니다. 단 한 달에 한 번은 반드시 남편과 함께 가계부 월말 정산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가계부를 쓰기만 하면 돈이 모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단순히 쓰기만 하면 그냥 노동에 지나지가 않거든요. 꼭 월말 정산을 하면서 아, 이번 달에는 이런 항목에 돈을 많이 썼구나 반성을 하고, 아, 내가 품위유지비는 예산보다 적게 썼네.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하면서 이를 토대로 다음 달 예산에 꼭 반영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 통장 쪼개기 그리고 가계부 쓰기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소득의 50%는 무조건 선저축을 했고 생활비를 아낀 비용은 말일에 추가로 저축해서 2년 넘게 평균 저축률 60% 이상, 많을 때는 70%를 찍기도 했습니다. 이 돈은 고스란히 투자를 위한 시드머니가 됐고요. 내 집 마련을 할 때도 큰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신혼부부라면 어느 정도 종잣돈이 모이기 전까지는 무조건 성실하게 강제로 저축을 하라고 꼭 권하고 싶어요. 두 번째는 평소 돈을 쓸 때는 부부가 세운 원칙에 따라서 지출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결혼을 하면 소득이 2배로 늘어나니까 소득 착시 현상이 생기거든요. 금세 부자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럴 때 아무 생각 없이 돈을 쓰면 저축 황금기를 놓칠 수가 있어요. 아이가 생기면 정말 돈 들어갈 일이 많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부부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곳에는 과감히 쓰고 그렇지 않은 곳에는 지출을 최소화하면서 균형을 맞췄습니다. 일단 작은 할인에 집착하기보다는 큰 지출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마트에서 장을 볼 때 각종 할인 쿠폰을 챙기는 것보다 명품 가방이나 자동차를 바꾸는 것, 사치품을 사는 것, 이렇게 큰 돈 드는 지출을 피하는 게 훨씬 절약이 되거든요. 또 소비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이게 필요한 물건인지 단순히 갖고 싶은 물건인지 꼼꼼히 생각을 해봅니다. 굳이 필요 없는 물건을 싸다는 이유로 충동구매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또 저희 부부는 집안일 분담에 따라서 소비의 우선권을 주고 있어요. 저는 요리를 도맡아 하거든요. 그럼 저에게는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쓰는 돈에 우선권이 있어요. 반면 설거지와 빨래 담당은 남편이 하거든요. 그러면 관련 제품을 살 때 그의 의견이 90% 이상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식으로 부부만의 지출 원칙을 몇 가지 세워두면 쓸데없는 지출을 막을 수가 있고, 또 내가 어디에 돈을 쓸 때 가치를 느끼는지 또 아까운지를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돈을 쓸 때 부부가 트러블이 생기는 일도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요. 꼭 써야 할 생활비는 각종 금융 꿀팁이나 정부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하고 있어요. 먼저 문화상품권, 해피머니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저는 이 세 가지로 매달 생활비를 약 10% 이상 줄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가보다 저렴하게 온라인에서 상품권을 산 뒤에 제휴 쇼핑몰에서 중복 할인을 받아서 결제를 하는 방법이에요. 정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승용차 마일리지 제도나 에너지 감축 제도도 등록을 해서 혜택을 받고 있고요. 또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매년 1월은 자동차 연납 제도를 신청을 하고, 또 연말정산을 꼼꼼히 분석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무려 100만 원 넘게 돌려받기도 했어요. 또 실비보험은 그때그때 청구를 해서 생활비 방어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보험은 몰라서 청구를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작년에 제왕절개로 출산을 했어요. 보통 제왕절개는 실비 혜택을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생명보험에서 특약을 찾아내서 보상을 또 받았거든요. 또 재작년에는 신랑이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가해 차량으로부터 병원비와 차량 수리비를 받았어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남편 보험 약관을 뒤져가지고 추가로 또 보험금을 받기도 했거든요. 조금만 손품을 팔면 생활비 방어에 도움을 주는 각종 금융 지식이나 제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정보들을 활용하면 돈을 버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을 좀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네 번째는 신혼부부의 재테크의 하이라이트죠. 내 집 마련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종잣돈 모으는 편에 넣어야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좀 따로 떼놓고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같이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는 월세로 신혼생활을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보증금 2억 2천만 원에 월세 20만 원, 이 중에 1억 원은 대출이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무조건 전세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일해서 돈을 버는 속도보다 집값이 오르는 속도, 전세값이 오르는 속도가 훨씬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는데 보다시피 돈이 얼마 없잖아요. 그래서 좀 가성비 좋은 매물을 찾기 위해서 전세 계약 기간이 만료되기 1년 전부터 좀 여유 있게 시간을 두고 집을 보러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사실 교통 좋고 학군 좋은 대단지 아파트 누구나 살고 싶죠. 그런데 비싸서 못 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좀 눈높이를 현실적으로 낮추고 오래된 아파트, 한 동짜리 아파트라도 입지만 좋으면 임장을 하러 다녔습니다. 먼저 관심 지역을 세 군데로 압축을 시키고 그 지역 내에서 우리 예산에 맞는 아파트를 추렸어요. 그리고 미리 온라인으로 최근 매매가와 전세가 추이를 파악을 하고 임대가 자주 나가는지를 확인했습니다. 또 부동산 카페에 가입을 해서 해당 아파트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도 제가 파악을 했어요. 임장을 할 때는 메모장을 들고 아파트 특징이나 느낀 점 등을 좀 기록을 했었고요. 주말에는 데이트 삼아서 부동산을 끼지 않고 관심단지에 찾아가서 동네도 돌아보고 지하철역도 걸어보고, 아, 이 지역에는 이런 게 있네, 백화점이 있네, 조금만 걸었더니 숲길이 나오네, 이런 거를 조금 많이 파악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5개월 정도를 다니다 보니까 조금씩 감이 잡히더라고요. 아, 이 정도 입지에 이 정도 평수, 이 가격이면 비싸다 혹은 저렴하다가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미리 임장을 다니지 않으면 파악하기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미리 임장을 다니지 않고 그냥 부동산에 급매 나오면 연락 주세요라고 말만 해놓으면 연락이 와서 갔어요. 근데 급매가 아닌 거예요. 그냥 급매인 척 하는 매물에 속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미리 몇 개월 전에 임장을 하는 거를 좀 권하고 싶어요. 당시 저의 관심 지역이 당산, 공덕, 목동 이 세 군데였는데 당산에서 한 동짜리 아파트가 24평인데 5억 3천만 원 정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공덕 굉장한 핵심 입지에서 비슷한 조건에 비슷한 컨디션에 한 동짜리 아파트 24평이 똑같이 5억 3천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미 당산을 보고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당산보다 공덕이 입지면에서 좋았거든요. 근데 비슷한 아파트라면 집값도 또 공덕이 우위에 있었어요. 확실히 저평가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이미 세입자가 살고 있었기 때문에 세입자가 나가기 전까지 약 1억 5천만 원을 갭 투자를 해서 집을 샀고요. 3개월 후에 세입자 보증금을 맞춰주고 리모델링을 한 다음에 입주를 했어요. 당시 대출금은 약 50% 수준이었고요. 이 집을 산 지 1년 반 정도가 지금 지났는데 현재 시세가 7억 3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1년 반도 안 돼서 집값이 무려 2억 원 상당히 오른 거예요.
물론 제가 이 2억 원을 모두 자산으로 잡지는 않아요. 저는 KB 부동산 시세를 자산으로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KB 시세는 실거래가와 많게는 1억 원 이상 낮게 평가가 되고 적게는 몇 천만 원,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책정이 되는 편이라서 이렇게 잡고 있고요. 그래도 내 집 마련한 채로 자산이 최소 1억 원 이상 늘어난 셈이잖아요. 신혼부부 내 집 마련 후기는 추후에 디테일하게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저는 통장 쪼개기와 가계부 쓰기를 통해서 현금 흐름을 파악을 하고 저축률은 무조건 60% 이상 유지를 했고요. 지출을 할 때는 원칙을 세워서 가치 있는 곳에 과감히 쓰고 그렇지 않은 곳에는 철저히 통제를 했습니다. 또 생활비를 방어해주는 금융 꿀팁이라든지 정부 지원제도, 상품권을 적극 활용을 했고요. 또 반전세로 신혼생활을 시작을 했지만 임대차 계약이 만료되기 1년 전부터 부동산을 보러 다녀서 내 집 마련도 할 수 있었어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자산 1억 5천만 원이 현재 3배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나요? 아, 의외로 별거 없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 이런 부분은 내가 좀 따라 해봐야겠다 라고 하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작든 크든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은 핵심 부분만 간략히 요약한 거라서 좀 디테일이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향후에 하나씩 주제를 잡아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결혼 3년 자산 5억 원을 모았다 3탄 부수입과 소액 투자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해주실수록 영상 업로드되는 속도가 빨라지니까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부자 되시고요. 안녕!